쪽지 대본 안 보내고 제때 대본 나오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요. 네. 꼭 막내 같아요. 외아들 아니고.
먼저 시작했잖아요.
나는 취재고.
응?
어디니?
응, 일 있어서 회사 나왔어. 들어가려고.
잘됐다. 이쪽으로 와. 광화문 통.
너 술 마셨니?
마가린.
마마린.
마마린. 나 솔직한 심정은 오빠랑 내일 모레 약혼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싶어.
때려쳐.
근데 그게 안 돼. 성질 같아선 큰 소리치고 헤어지자 그러고 오빠 잘못했다고 나한테 매달리는 거 보고 싶은데 그러다 오빠 진짜 그러자고 나오면 어떡해?
너 그렇게 자신 없니?
음, 없어. 오빠한텐 없어.
마셔. 응.
내 사생활 간섭 안 할 테니까 자기 사생활 알려고 들지 말고 간섭하지 말래. <laughs> 그리고 그림에 대해선 요만큼도 더 말 안 하고 입 다물어.
해병대는 왜 지원했어요?
해병혼을 느끼고 싶어서요.
그런 게 뭐 좋은 거라고. 난 해병대 군복하고 그 각진 모자 이상하게 좀 불량스러워 보이더라.
해병대 빨간 바탕에 노란 글씨잖아요. 빨간 건 피를 의미하고 노란 건 땀 의미예요.
음,
모자 팔각목어 각 잡으려면 얼마나 어려운 줄 알아요?
어렵겠죠.
우리 휴가 나가려면 군복을 한낮에 다리고요. 해병대 출신들 결혼하면 다림질 도사 돼가지고 와이프들 안 시키고 직접들 다려 입어요. 세탁소보다도 실력 낮고.
난 그럼 해병대 출신이랑 결혼해야지.
결혼할 거예요?
그럼 안 해요? 주왕 씨는 내일 모레 약혼 앞두고 있는데 약 올라서라도 해야죠. 어, 그리고요, 고생한 얘기 좀 해줘요.
마마린,
응.
네 말대로 넌 사랑하지 말고 결혼해. 가슴속에 온통 딴 사람이 들어차 있는 거 터질 것 같고 숨 못 쉬게 아파. 넌 몰라 얼마나 내가 힘든지.
여보세요. 어, 오빠. 나다 뭐하냐?
싸돌아다니지 말고 빨리 들어와.
오빠 일로 좀 와라.
어딘데?
광화문.
너 이 집에 술 퍼마시고 있지?
그래. 예영이가 속상하다 해서 같이 있어. 우리 좀 데려가라.
재밌다.
재밌는지 여자들도 군대 가야 되는데.
그럼 남자들도 애기 낳아야 공평하죠? 나 이번 원고 완전히 끝내고 나면은 뭐 할까요?
언제 끝나요?
음, 한 일주일? 열흘? 사람들 이십 부작 별론 줄 알죠? 구상하고 시놉 쓰고 원고 쓰고 원고 두 번이나 고쳐 쓰고 그러고도 방송 나가면서 또 고치고. 아, 아주 징글징글해. 나 일 년 동안 머리카락 얼마나 빠진 줄 알아요?
그래도 잘 돼서 보람이죠?
나 고생한 거에 비하면 약소한 거야.
내가 볼 때 십 회 넘어가면 사십 퍼센트 바라볼 것 같아요. 시청률.
그러면 얼마나 좋아? 그렇게만 되면 주왕 씨한테도 해달라는 거 다 해줄 텐데.
난 뭐 해주면 돼요?
따뜻한 말 한마디.
알았어요. 마지막 원고 넘기는 대로 전화해요.
사실 군대 얘긴 이, 삼 일 전에 들었어야 되는데 전화 안 와서 내가 오늘 먼저 한 거예요.
바빴어요. 그리고 방해될까 봐.
글 안 풀리면 난 멍하니 창밖 내다보거든요. 사람 몸 중에서 뭐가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해요?
음, 눈이요. 눈은 신비롭잖아요. 맑고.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유리알 같다고 할까?
나도 옛날엔 그랬는데 이젠 아니에요. 사람들 손이 제일 아름다워요.
손이요. 제 손은 별로고 아리영 씨 손이 이쁘네요.
그냥 손 말고요. 잡았을 때요. 어느 날 할머니랑 꼬마 손자랑 손을 꼭 잡고 우리 창 앞을 지나가는데 그 잡은 두 손이 참 신기하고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. 사람만 마음을 나누면서 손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
이 다섯 손가락 어쩜 이렇게 딱 잡기 좋게 만들어졌을까?
아유, 세상에 빙글빙글 돈다.
야, 돌라 그래.
어? 어?
어?
돌려!
돌라 그래.
돌려, 돌려. 야, 너 약혼식 때 누구 부를 거냐?
너 부를게 기집애야.
기집애 기집애 하지 마, 이년아.
<laughs>
아유, 예쁘냐.
아이고 미친년들.
어? 야! 봐라! 우리 오빠 오셨잖냐.
야야야야, 떨어 떨어 떨어져.
짠짠짠짠.
아, 앉아 앉아 앉아.
아, 아, 아!
너 너 너 너.
오빠, 오빠, 나랑 춤 한번 춰요.
아, 진짜.
그래, 아, 알았어.
응?
나중에 나중에.
아야.
자.
아, 아파. 아, 아파.
아, 머리야.
아, 팽이치냐, 사람을. 어.
야, 니들 저 아예 술집을 차려라. 어?
<laughs> 차리면 오빠가 왜 차릴래?
다물어 꼴 보기 싫어.
누구 뭐 꼴 보기 좋은 줄 알아? 내가 예영이한테 다 얘기했어. 오빠 장가가는 날이 내 인생에 꽃피는 날이라.
어.
야, 난 마준 오빠 귀엽기만 하구만.
야, 저 니들 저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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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, 계산은 했어?
나 돈 없어.
야, 돈 없는 게 술은 왜 마셔? 집에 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.
예영아, 봐라. 저 말하는 뽐새. 어? 야, 나 뭐 빈대떡이나 부쳐 먹으래잖냐.
오빠, 여기요?
아이고, 아이고, 됐네요. 됐어요. 아이고, 아이고.
뭐래. 아, 나 졸려.
요즘도 가슴 아플 적 많아요? 드라마 에피소드 때문에?
냉정하게 쓰려고 노력해요.
끝나면 바로 또 들어가지 말고 충분히 쉬어요.
그러려고요.
욕심 너무 부리지 말고.
알았어요.
여보세요?
이주왕 씨 휴대폰이죠?
네, 전데요?
저 마린이 오빠거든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예영이 휴대폰 번호 찾아서 하는 건데요. 지금 어디 계시죠?
마포 쪽이요.
우리 마린이랑 예영이가 술 마시다 취했어요. 나 혼자 어떻게 안 돼서.
예, 어딘데요?
광화문 문고 옆에 까메오라고 있어요.
예, 바로 갈게요.
예.
어디 또 가봐야 돼요?
네, 들어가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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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안녕하세요. 아, 저기 토했어요.
예. 아, 뭔 술들을 이렇게 마신 거야?
왜 왔어?
응? 아, 주왕 오빠다.
음, 어. 연락받고 나오셨어요?
아, 예.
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예, 저, 저도요.
예.
예.
못 걸어?
아, 그래서 이걸 다 마셨어요. <laughs> 아,
예영아, 저기 일로 와. 엎혀. 예영아.
아, 왜 이래 진짜.
정신 안 차려, 기집애.
예영아. 예영아. 자, 일어나봐. 일어나봐. 예영아, 이렇게. 자, 아, 저기.
아, 예.
예. 예영아, 조금만 더 이렇게 봐. 어.
야, 너, 어, 어, 엎혀, 엎혀.
아, 내 빼.
아, 엎혀.
아, 빼.
알았어, 알았어. 너 저 내 등에 토하기만 해봐. 가만 안 둬. 이거 기집애 그냥. 이거.
아, 토할 거야. 이씨.
나 죽여.
아니, 얘 왜 이렇게 취했어?
마린이랑 어? 마셨어요.
마린이랑 또 싸웠어?
<laughs> 그런 거 같진 않더라고요.
아이고, 아이고 어서 가 쉬어 그래.
네.
아이고 미안해. 아이고 참.
아유, 아우, 아우, 아우 힘들어. 그냥 엄마 방에 눕힐래.
어 그래 그래 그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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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야야.
으, 정말. 엄마 문 좀.
아이고.
청소년 상담하는 사람들 취재해서 여러 가지 대안 제시해주고. 이런 문제가 점점 자주 생기는 거야. 빈번하게 가족 교체 현상이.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어떤 방법 제시해주는 것 갖다가 문제 해결적으로 써주는 거거든.
왜 이렇게 얼굴이 달라졌을까?
점심 국수 괜찮지?
그럼요.
어, 엄마 내가 좀 안 거들어도 돼?
그럼 어서 들어가 얘기해.
알았어. 완전
지금 네 사진만 갖고 계시고 주소는 더 이상 안 모르셔.
내가 아주 만정 떨어지게 해놨거든. 아버지라고 그러는데 정말 눈에서 불이 떨어지고 피가 거꾸로 솟더라.
여기 아파트 이름까지는 아는데 찾아오실지도 몰라.
우리 엄마만 안 보면 돼. 맘 같아서는 자 봐라. 니들 때문에 한 여자 인생이 어떻게 됐나 똑똑히 보라고 하고 싶지만 우리 엄마 입장에선 안 돼.
그럼 나 같아도 보이고 싶지 않지. 이주환 기자는 아직도 요지부동이야?
이제 본격적으로 진도 나가야지.
일 벌어지고 은혜영 넌 거 알면 인제 감당 못하기 시끄러울 텐데 너 진짜 헤쳐나갈 자신 있어?
난 감정이 없으니까.